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이제 새롭게 네일 수다 방송을 할 첫 번째 저희 방문하신 고객님 jannahkorea 소개해주세요.
저, 네. 아, 저 아랍인 대상 jannahkorea 유튜브를 하는 이지은이라고 합니다.
아니 여기는 뭐라고 말해야 돼?
네. 100만 유튜버.
그치. 100만 유튜버. <laughs> 100만 유튜버 jannahkorea.
네. 네.
저희 이제 좀 지루한 저희 채널을 재밌게 바꿔보려고 네일 수다 버전으로 저희 첫 번째 고객으로 함께 해주셨어요. 자, 우리 그러면 이제 하면서 그냥 뭐 재밌게 얘기해 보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참 어색하다. 일단 젤네일이 되어 있으니까 제거를 하고.
네. 네.
아니 근데 손톱은 왜 짧은 거야?
그러니까 제가 성격이 그런데 길면 되게 약간 불편하더라고요.
응.
저는 개인적으로.
음.
최초로 네일 연장을 해가지고 긴 손톱 좀 색다롭게 해보려고 해요.
음. 음. 그럼 날 만났으니까 해볼 수 있어.
네. 근데 저도 진짜 새로운 거 하는 거 좋아해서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기대됩니다.
좋아요.
저희는 이제 어떻게 만났냐면은 트레저 헌터 관련해가지고 유튜버들 교육이 있었어요. 이제 그래가지고 그때 만나게 된 거고.
2년 됐나?
그쵸.
처음 만난 거는 그래도 한 2년 됐어.
네. 네. 크리에이터로서 만났다. 네.
<laughs> 그러네. 근데 그것도 벌써 그렇게 흘렀네.
네. 네.
아니, 코로나 때문에 한 1년은 다들 못 봐서 벌써 해가 두 번이 지났네요.
네. 네.
세 번째가 된 거야.
그러게요.
아, 다음에 만날 때는 너무 채널이 커져서 이제 못 만난 사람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네. 아, 전혀 아닙니다. <laughs> 처음 보면서 진짜 시선이 강탈됐거든요.
진짜?
네.
아, 나 또 이런.
아니, 우선은 약간 회색 머리에다가 진짜 멀리서도 네일 손톱이 긴 게 보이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되게 와, 저 사람 되게 특이하다. <laughs>
아니, 자기도 특이했어. <laughs> 그럼.
진짜요? 아, 크리에이터들이 모여다 보니까는 저는 뭐가 특이했는데요?
각자 개성이 강하니까. 그냥, 아니, 왜 컨텐츠 자체도 특이했지. 그때 아랍 유튜버라고 하는데 나는 사실 이제 아랍을 전혀 모르고, 워낙 다 제각각 이제 컨텐츠가 다르고 이제 개성이 다르니까 특이했는데 아랍은 되게 생소하잖아.
그쵸. 네. 네. 네.
그래가지고 또 아랍어를 그렇게 잘한다는 것도 나로서는 좀 있어 보이더라고, 사람이.
아니, 저는 이제 채널이 jannahkorea잖아요.
응. 응.
그래서 만약에 법인명을 정한다.
응, 응, 응.
그러면은 와, 무슨 JK 미디어, JKL 미디어, 다 있더라고요.
응.
이미 상표가. 상표 정하는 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치. 그쵸, 그쵸.
네, 사업을 낼 때.
응.
그래가지고 그나마 지금 없는 게 제 이름이 이지은이어서 지은리 해가지고 JEL 미디어는 없더라고요.
응.
JEL 미디어? 그러면은 젤 미디어가 되는 거거든요.
괜찮네.
<laughs> 젤 미디어.
<laughs> 아, 그러네. 그래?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생각한 게 YG, JYP 다 자기들 사장님들 이름을 썼잖아요.
응.
아, 그래가지고 나도 내 이름을 그냥 JEL 할까 하는데 아이디어 없으신가요?
나도 사실 내가 이거 할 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이제 이게 네일이니까 네일자는 들어가야겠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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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데 나는 내가 네일을 하면서 즐거웠어. 노는 거 약간 즐겁고 이런 거 생각하니까 클럽이 생각이 났던 거야, 그 당시에는.
어.
그래서 내가 아, 네일 클럽 괜찮다라고 나는 생각을 한 거지. 자기처럼 근데 내 이름에 어떤 일부가 들어가고 싶은 거야.
음.
막 그래서 그냥 아, 내 이름 중에 이제 약자로 J를 넣자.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는 full name을 네일클럽 J로 한 거야.
네네네. 음.
그래서 네일클럽 J, 이수진의 진 해가지고 J를 따가지고 네일클럽 J가 됐는데, 아, 이게 좀 상으로 쓰기에 너무 길다고도 생각이 든 거지.
네. 네. 네.
나중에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 있으세요?
뭐 어떤 브랜드 중에 화장품, 옷, 뭐 등등등 어떤 거?
그냥 뭐 전체적으로요.
전체적으로 나는 에고이스트 좋아해.
네. 아, 왜요?
약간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그리고 어, 그치.
화려한 거.
약간 그 노는 언니. 그리고 좀 이렇게 좀 튀고 포인트 있는 거 이런 거 좋아하지.
클럽의 그 C.
응.
최근에 제가 약간 브랜드 역사 그런 관련된 유튜브 콘텐츠를 많이 봤어요.
음.
예를 들어 샤넬이 어떻게 태어났고, 그리고 그 다음에 망할 뻔했는데 이제 또 어떤 디자이너가 구제를 해줬고 어떻게 지금까지 유지를 해오고 유명해졌는지 그런 거 보면 되게 재밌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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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도 그런 거 좋아해.
네.
책이나 영화에서 그렇게 왜 이렇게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떠한 뭐 회사를 만들거나 일생일대기 막 이런 거 있잖아.
네.
난 소설책도 사실 어릴 때 그런 거 되게 좋아했고, 그리고 뭐 영화도 그 막 있어.
네. 음.
막 애플 창업주 영화도 있고, 뭐 프라다도 있고 막 많잖아.
네.
근데 그런 건 거의 다 봤어.
있죠, 있죠.
재밌어.
재밌어요.
그러니까 궁금해. 아, 저 사람은 왜 저렇게 됐지?
음.
뭐 어떤 결정을 해서 저렇게 됐지? 막 이런 거 있잖아.
음.
그래서 난 재밌더라고, 그런 종류가.
음. 음.
나랑 비슷하네.
음. 약간 인간관계 관리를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진짜야?
네.
나 진짜 인간관계 좋은 사람인데.
좁아요?
아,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이런 거 있어.
그런 사람이 먼저 연락해요. 네.
내가 먼저 잘은 못하는데 이렇게 먼저 말 걸었을 때 이 사람이 반겨주거나 대꾸를 잘해주면 금방 친해져.
네네. 네. 어.
근데 왜 이렇게 왜 내가 뭘 물어봤는데 아, 예. 단답형이면 두 번은 잘 못 걸어.
음.
아, 저 사람이 나 별로 안 반기는구나.
음.
이제 이러면은 두 번은 못 거는데 내가 처음에 이렇게 뭔가 이렇게 딱 했을 때 좀 반겨주거나 막, 어, 그랬냐고 막 이러면 아, 저 사람도 나랑 같구나, 마음이.
음.
이제 이러면은 편해지는 거야.
음.
근데 내가 전화를 이제 용기 내서 했어.
그렇구나. 네.
근데 바로 아, 네, 이렇게 받았어. 그럼 어, 뭐해?
네.
막 이렇게 되는데 했는데 만약에 오늘 전화 안 받았어.
네. 네.
아, 바쁜가? 이제 이랬는데 나중에 만약에 또 했어. 근데 또 안 받았어.
응.
그러면 아, 바쁜데 좀 귀찮은가? 이제 그러면 이제 나는 먼저 못 걸어. 근데 만약에 내가 처음 이게 어떻게 했을 때 바로 받아서 막 반겨주면 이제 계속 연결이 되는가?
아, 음, 음, 음.
아니면 뭐 안 받았지만 나중에 전화했었잖아!
A형의 특징.
이러고 전화가 오면은 막 친해지는데, 내가 했는데 안 받았는데 안 오는데 어쩌다 다시 했는데 또 안 받으면 아, 내가 전화하는 게 좀 실례인가?
응,
이제 혼자 생각에 아, 아니면 아, 좀 바쁜 사람인가?
음,
불편한가? 이러면 이제 그 이후로 먼저는 연락을 안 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것도 약간 타이밍인 것 같아, 운때.
음, 그쵸.
근데 물론 나중에 알고 보면 아닌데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는데도 그렇게 되더라고, 자동적으로.
맞아. 음, 네.
그래서 그것도 운때 맞는 사람과는 계속 친할 수 있어.
음. 근데 요즘은 네일 스티커가 나왔잖아요.
음, 음,
그래가지고 저는 가끔씩 네일 하는데 가면 사장님들이 막 그런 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고 지장이 있다고 막 그러시는데 사장님 어떠세요?
음, 음. 그런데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그거는 별로 상관이 없어. 왜냐면은 네일 받은 거랑은 완전 달라.
네. 네.
너무 안 이뻐.
근데 멀리서 보면은 감쪽 같던데?
그러니까는 그런가? 그러니까 근데 그것도 성향 차이라서 사실 내가 하는 걸 좋아해서 셀프하는 사람은 이 셀프가 아니었다고 막 샵을 그렇게 엄청 다닐 그런 주고객은 아닌 거라.
네, 좀, 어, 네.
근데 또 내가 뭐 이렇게 셀프 뭐 하는 거 다 알지만 샵에 와서 관리 받는 자체를 좋아하는 손님은 셀프가 있다고 내가 집에서 다 하고 샵을 안 올 수는 없어.
아, 네.
이미 그래서 나는 고객은 다 각각의 고객이 있고, 물론 뭐, 셀프 재밌어서 한 번쯤 해볼 수 있고, 아니면 뭐 셀프하다 네일샵을 와볼 수도 있고 왔다 갔다 함께 하는 거겠지만, 어느 정도는 이미 그 고객층이라는 게 형성되어 있다는 거지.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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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가라고 명품은 안 되고, 뭐 명품이라고 저가는 싸니까 무조건 안 팔리고의 개념은 아닌 거잖아. 또 그거 좋아하는 뭐 연령대나 군이라든가 뭐 등등등이 형성되듯이 나는 뭐 이게 네일 관리받고 뭐 미용실 다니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뭐 꼭 내가 그 머리 할 돈이 없어서가 아니고 내가 집에서 막 이렇게 막 고데기 하고 자주 바꾸고 이걸 원래 즐기시는 분도 있듯이 비슷하다고 생각해, 네일도.
네. 음, 네. 음,
그래서 가끔 우리도 막상 손님 해보면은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래도 나는 누가 해주는 게 좋아. 이제 이런 분이 있고 또 어떤 분은 우리가 이제 회원이랑 뭐 같이 와서 언니 그냥 저희가 같이 오신 김에 해드릴게요 해도 아니 저는 그렇게 네일 받는 거 안 좋아해서 괜찮아요.
음, 음.
그냥 사양하시는 분도 있으니까 천차만별인 거지.
근데 이렇게 큐티클 제거하다가 피가 나는 경우 있잖아요.
음.
피가 나면은 그게 실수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피가 나면 실수하는 게 맞지. 피가 안 나야 정상이니까.
네. 그쵸.
근데 가끔의 사람 중에도 이렇게 약한 피부도 있어.
네.
근데 물론 아, 이 사람 약한 피부구나.
그쵸, 그쵸.
그러면 이제 거기 피해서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그거를 보통은 경력자여도 이렇게 약하신 분들을 하다가 나는 case by도 있지.
네. 가끔 갔는데, 싼 데 갔는데, 이 피 보잖아요?
음.
저 그럼 막 공포증이 막.
아, 진짜?
네, 그거 진짜.
아, 그치.
그리고 아프잖아요.
안 되는 게 맞지.
좀 따갑거든요.
어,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진짜 잘하는 데 가야 돼요. 한 번은 또 싼 데 갔는데 진짜 손 닿는 데마다 다 피나는 거예요.
아, 진짜?
네. 그러면서 저보고 피부가 약하다고 막.
아, 10개 다 났는데?
예.
근데 옛날에는 네일 안 받았잖아. 가끔 받아?
저 안, 예, 가끔 받아요. 이제 저같이 털털한 성격의 사람도 가끔씩 이제 기분 전환하고 싶을 때 네일 받으면 되게 도움이 되더라고요.
음. 아, 그래?
네.
어, 난 자기는 손톱 긴 거 싫어한다 그래서, 아, 네일 받는 거 원래 별로 안 좋아하나 보다. 이제 이랬지.
아, 이제 안 좋아하는 거는 아닌데, 한 번 받으면은 또 peel off 하고 다시 하고, 그거를 계속 해야 되잖아요.
응. 아, 그치. 맞아, 맞아. 근데 또 이게 귀찮은 것도 있는데 하다 보면 빠져들어.
네. 네.
또, 어.
그럴 것 같아요. 왜냐면 꼭 친구 중에 꼭 네일 약간 광 이런 애들 꼭 있거든요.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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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와, 나 연장 처음 해봐서 너무 신기해요.
아, 진짜?
네. 이거 클로즈업 부탁합니다.
마음에 들게 해야 되는데. 힘내세요.
네. 아니, 저 마음에 들 거예요. 뭘. 어떻게 하든.
아, 모양은 사각이 좋아, 라운드가 좋아, 자기는? 손톱 모양.
저는 사각 아니면 뭐가 어울릴 것 같아요?
좋아?
<laughs> 뭐 이런 것도 있나? 저한테 어울리는 네일 모양을 알려주세요.
어, 그냥 모양은 언제든 바뀔 수 있으니까.
그쵸?
아, 맨날 긴 손만 보다가 짧은 손 보니까 애기 손 같아.
네. 그쵸.
음.
늘 긴 손 손님들이 오세요.
아니, 손님은 보통 이 길이가 제일 많지.
아, 그래요?
음,
연장 이렇게 하면 얼마예요? 이거 되게 비쌀 것 같아.
연장? 그래도 연장은 뭐 최소 십몇만 원씩 하지.
Oh my god.
음.
비싸다.
근데 그냥 연장하면 뭐 팁 연장 이런 거 하면은 뭐 10만 원 미만도 있지?
네.
뭐 7만 원? 근데 뭐 연장하면은 뭐 샵마다 다르고 뭐 어떤 재료로 했냐에 따라 다르긴 한데 뭐 한 7만 원에서 15만 원 왔다 갔다 하지 않나?
어, 네. 음.
나도 다른 샵 안 가봐서 모르겠어.
그러면 가격 측정은 그냥,
아니, 약간 규정, 평균 가격이라는 게 있으니까.
에,
근데 약간 이제 그 지역에서 한 10%, 20% 왔다 갔다 싼 데, 비싼 데가 있고, 뭐 요런 차이는 있는데, 그렇다고 막 가격이 막 10배 차이 나고 2배 차이 나고 이럴 순 없으니까 그래봐야 조금씩의 편차는 있지.
에, 에. 늘 연장하시고 다닌 거죠? 본인 손톱 아니죠?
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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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자기가 직접 해요? 아니면?
전 제가 해요.
아,
저는 제가 해요.
왜요?
어, 그냥 나는 내가 경력이 제일 오래됐잖아.
음,
그냥 하고, 근데 가끔 나도 받는 것도 좋아해. 뭐 받는 것도 좋아하고 내가 하는 것도 좋아하는데,
음. 뭔가 받으면서 지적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나 안 해주려고 그래. 지적까지는 아닌데, 아, 나 거기는 이렇게 해줘.
네,
아, 거기 말고 이걸로 해줘. 막 이러니까는, 어, 혼자 하세요.
네.
직접 하세요. 이러지.
음,
근데 내가 하면 나도 사람이니까 내 취향이 있잖아.
예, 예.
아무래도 내가 늘 하던 나만의 취향이랑 나만의 스타일을 고수하게 되는 거야. 근데 이제 누가 해주면은, 아, 이거 해보세요. 저거 해보세요. 뭐 이런 게 요즘 유행이에요. 저게 유행이에요. 이러니까 새로운 거 하게 되니까 가끔은 난 받는 것도 좋다고 생각해. 근데 내가 하게 되면 그냥 내가 당연히 좋아하는 걸로만 딱딱딱 해서 그냥 가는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뭐가 됐든 각각의 장단점은 있더라고. 처음에 유튜버를 시작할 땐 어땠어?
막막했죠. 그 구독자 0명에서 1000명 만드는 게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응, 나도. 응, 응.
교회 가서 막 다 막 해달라고, 보달라고, 막 틀어달라고. 그 4,000시간 채운다고.
어, 그래야 수익 창출이 나니까.
그니깐요.
그래서 처음에 수익 창출이 났어.
네.
그때는 어땠어? 어떻게 했어?
일치 기뻤죠.
아, 유튜브가 꿈인 애들이 생각보다 많아.
많죠.
어.
다들 돈 잘 벌고 유명해지고 하니까는 저 같아도 유튜버가 꿈이겠어요.
자기는 유튜버가 됐잖아.
그 제가 초등학생이어도.
아, 진짜? 아, 근데 정말로 요즘 애들은 유튜버가 꿈인 애들도 있고, 어린데도 스스로 편집하고 촬영하는 친구들도 많고, 되게 많아졌더라고.
음. 음. 음.
그래서 사실 되게 이 변화하는 게 빨라.
음. 맞아요.
어, 빨라, 빨라, 확실히. 아, 그래도 나 그 수식어 부럽다. 100만 유튜버. 아, 정말.
근데 요즘 많아요.
그 많은 와중에 나는 없네. 아, 자기는 앞으로 어떤 콘텐츠 가고 싶어? 더 커지면? 이미 100만 유튜버가 됐어.
음.
그 다음 자기의 목표나 이렇게 가고 싶다 뭐 이런 건 없어?
네.
유튜버로서? 크리에이터로서?
아, 저 이제 팀 꾸려가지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음, 음,
팀 꾸려서 좀 진짜 더 좀 기획적인 컨텐츠.
좀, 음, 그런 거 폭을 넓히고 싶어?
네. 네, 남들이 쉽게 하지 못하는 그런 컨텐츠 기획적으로.
음, 음.
네.
그래도 자기도 많은 사람이 부러워해.
근데 전 감사하게 생각해요, 진짜.
응, 응.
그러니까 왜냐면 저도 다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당연히.
아, 그럼 노력한다고 모두가 되는 건 아니야.
그쵸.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럼 노력은 다 해. 난 그렇게 생각해.
음,
물론 노력조차 안 했어. 그럼 안 되지.
그쵸.
노력조차 안 했어. 그럼 안 되는 건데 그렇다고 안 된 사람은 정말 아무 노력도 안 해서 안 되고 된 사람은 무조건 노력해서 된 거야가 아니고 노력조차 안 하면 되기 힘들고 똑같이 노력했는데도 그만큼 빛을 못 발해서 정말 속상하신 사람도 있을 수 있어.
음, 음,
근데 노력을 했는데 그 노력이 값어치를 발휘해서 또 그 기회가 나에게 올 수도 있고 내 생각은 노력은 기본이나 노력한 만큼이 꼭 보장되는 것만은 아니잖아, 삶이.
음,
그런 면에서 우리는 어쨌든 감사한 거지.
그쵸, 그쵸.
음.
이게 1cm가 되게 길다.
이게 길어?
네.
이게 긴 거야?
와, 장난 아니다.
난 지금 좀 더 길게 할 거네. 너무 짧게 해드렸나? 그래서
긴데. 음,
괜찮아?
와.
왜?
저 진짜 이 길이 처음이에요.
아, 진짜?
네, 살면서.
살면서?
네, 네, 네,
아, 진짜? 아, 태어나서 처음이야, 이 길이는? 아, 진짜 짧게 하는구나.
네.
이 정도는 괜찮을 건데. 하긴 근데 또 습관이라서 길이는 길던 사람은 또 짧으면 불편하고, 짧은 사람은 또 너무 갑자기 길어지면 불편해.
그니까요. 좋아하는 디저트 뭐 이런 거 있어요?
나 다 좋아해.
아, 그래요?
나 안 가려.
음,
그냥 날 음식 못 먹는다? 뭐 이런 거.
아,
그리고 막 이제 봤을 때 징그럽거나 정말 나 태어나 처음 보는 음식이야.
어, 네.
이런 건 잘 못 먹지. 근데 그런 뭐 혐오 음식이거나 너무 신기하게 생겨서 너무 낯설어.
음,
이런 거 아니면 나는 그냥 다 anyway.
네.
왜?
되게, 뭐지, 심플하다.
예쁘지?
네, 심플하면서 예쁘다.
응.
아,
그리고 웨딩 막 이렇게 하는 옷에 드레스에도 예쁘고.
그렇구나.
근데 일반적으로 뭐 캐주얼 청바지 입어도 그냥 이렇게 자연스러운데 은은하게 예뻐.
어, 어. 이러다 저 막 네일의 매력에 빠지는 거 아니에요?
근데 왜냐면 이렇게 빨갛게 one color보다 또 이런 거 좋아하는 언니가 있고.
재밌다. 한번 더 네일처럼.
근데 이제 어쨌든 뭐든 너무 한 가지만 오래 고수하면 지겹잖아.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냥 뭐 단색으로 하고 싶은 날이 있고 약간 은은한데 이렇게 약간 블링 블링하고 싶을 때가 있는데 또 이런 것도 더 세게 하고 싶을 땐 얘를 전체 풀 코트 같이 다 하면 되는데 10개가 또 너무 꽉꽉 차면 얘는 그게 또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도 있고.
음,
그러니까 취향에 따라서 손톱이 내가 옷 입는 거나 스타일이나 이제 개인 성향에 따라서 계속 바꿀 수 있는 거야.
음.
이 한번
그럼 이거 지속력이 얼마나 되는데요?
자기가 처음 했으니까 봐야 되는데 보통은 뭐 젤네일하고 비슷한데 얘는 보수가 되잖아. 그리고 예를 들어 아까 같은 네일은 걔를 했다가 얘를 다 제거해야 딴 거를 하는 거야.
아, 네.
근데 얘는 이게 이제 자기 손톱 같이 이거를 하고 다니다가 이게 지겨우면 위에다가 뭐 one color를 할 수도 있고 네일을 다른 컬러로 아트를 할 수도 있고.
네. 그럼 이 손톱 위에다가 그 굵기를 하면 되겠다.
아, 그래도 되지. 그렇게 하고 또 이게 지겨워.
아, 네.
그럼 그거 다시 제거하고 다시 이 상태로 쓸 수도 있고 또 그 위에 다른 걸 할 수도 있지. 그러니까 왜 우리가 원래 손톱에다 이것저것 하듯이 얘가 내 손톱 같이 기장 자체가 형성된 거야.
네. 다 됐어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길이가 없는 거보다 처음에 자기 짧은 손톱보다 이 길이가 이쁘잖아.
네.
그러면 굵기도 요 길이에다 하는 게 예쁘지. 어, 맞아. 얘를 제거해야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요대로 하면 돼.
이게 영양제인가요?
응. 잘 됐다. 너무 짧은 손보단 이 길이가 낫잖아.
네.
어, 오늘 얘를 해놔서 얘를 베이스로 쓸 수 있겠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한번 짝짝 문질러주고 완성 하나만 찍을게요.
네. 제가 오늘 진짜 난생 처음으로 손톱 연장을 받았는데요. 그것도 아크릴 글리터 연장.
아크릴 글리터 연장.
근데 이게 햇빛이 반사되면은 너무 과하지도 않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뻐가지고 청바지에도 잘 어울리고 원피스, 드레스, 웨딩드레스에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연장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너무 만족스럽고 앞으로 저희 jannahkorea 그리고 NCJ 콜라보 많이 할 거니까 많이 기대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아, 우리 jannahkorea 식으로 아랍어로 한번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مع السلامة 하시면 돼요.
뭐?
مع السلامة.
마살라마.
네.
아, 살라마.
مع السلامة.